갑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6세 기묘생 남자분들이에요. 좋습니다. 1월, 2월, 3월, 4월 봄수가 아주 재수가 있고요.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요, 합격하겠어요. 작년에 안 좋다고 막 또 이렇게 아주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기묘생 남자분들 좋아요. 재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1월 생일들은요, 관재구설이 있습니다. 교통사고, 남과 다투는 일 좀 조심해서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4월 생일들도요, 여름수 조심하세요. 집 나갈 일이 있습니다. 집 나가면 개고생이죠. 부모님 말씀 잘 들으세요. 그런데 이 수를 때우려면 해외여행 다녀오세요. 해외여행도 뭐 연수 같은 것도 좋습니다. 3월 생일들은요, 5월, 6월, 7월, 8월에 합격되고요. 또 안진방석에 이제 월급도 올라갑니다. 아, 칭찬받을 일 있고 축하받을 일이 있습니다. 26세 기묘생 여자분들이에요. 기묘생 여자분들은요, 1월, 2월, 3월, 4월 봄수에 모든 계획이 무산이 돼요. 약속이 깨지고요. 연인과의 이별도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거를 잘 지혜롭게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1월생들은요, 여름에 관재수가 있어요. 1월생들 남자분들도 5월, 6월, 7월, 8월에 여름수에 관재구설이 있는데 여자들도 관재구설이 비칩니다. 교통사고 날 수 있고요. 병원에 입원하는 수도 있습니다. 특히 여성분들 있잖아요. 하체 쪽으로다가 저 안 좋아서 병원에 들어가는 수도 있으니까 항상 조심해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6월 생일들도요, 가출수가 있어요. 부모님과 다투고요. 또 이럴 때는요, 차라리 해외여행 같은 거, 긴 여행 같은 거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그걸로다가 가출수를 때우는 수도 있습니다. 7월 생일들은요, 신기들이 많은 자손들이 있습니다. 아주 신경이 굉장히 예민하고요. 몸이 차신 분들이 많습니다. 7월 생일들은요, 시험 공부하신 분들요, 5월, 6월, 7월, 8월에 합격운이 있습니다. 취직도 되고요. 또 어떤 문서 같은 거 계약할 일도 있습니다. 26세 기묘생 7월 생일들은요, 5월, 6월, 7월, 8월에 좋은 일 있겠습니다. 힘내세요. 38세 정묘생 남자분들이에요. 정묘생 남자분들 머리가 굉장히 좋죠. 꾀가 당나귀예요. 하지만 내 머리만 믿고 까불다가는 한 방에 훅 간다잉. 잘못하면은 여름에 관질 수 있습니다. 깜빵가 안진방석을 이동하는 수가 있습니다. 해외여행 차라리 갔다 오세요. 그리고 과격한 수가 있으니까 운전 조심하세요. 관재구설이 있으니까요. 결혼하신 분들은 가출 수도 있어요. 너무 또 끼를 부리고 다니시면 안 됩니다. 7월 생일들은요, 5월, 6월, 7월, 8월에 취직운이 있습니다.
또 취직 안 돼가지고 백수로 다 고민하신 분들 취직도 되고요. 또 이렇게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승진운도 있습니다. 또 결혼운도 있어요. 여름에 7월 생일들은 여름수에 문서운이 있어요. 좋은 일 있겠습니다. 대박 나겠습니다. 근데 5월 생일들은요, 관재 있습니다. 5월, 6월, 7월, 8월에 조심해서 넘어가세요. 38세 정묘생 여자분들이요, 다이어트 좀 하세요. 다이어트 꼭 해야 되겠다. 봄수에 모든 것이 일이 중단이 되고요. 파산이 됩니다. 하던 일에 중단수도 들고요. 올바른 길 가셔야 됩니다. 조심해서 넘어가세요. 특히 2월생 분들은요, 5월, 6월, 7월, 8월까지 장기 입원 같은 게 있습니다. 좀 조심해서 넘어가세요. 그런데 3월 생일들은요, 5월, 6월, 7월, 8월에 문서 있습니다. 어떤 문서 계약할 일이 있고요. 5월 생일들은요, 올 여름에 조심하세요. 운전 조심하시고 사고 조심하세요. 관재구설 있습니다. 50세 을묘생 남자분들 봄수에 좋은 일 있겠습니다. 기쁜 소식이 있고요. 3월 생일들은 특히 5월, 6월, 7월, 8월까지 문서운이 뻗쳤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대박나고요. 또 자손의 경사도 있습니다. 금전이 회전이 안 된 분들 있죠. 금전 해결이 다 되겠습니다. 금전 재수 대박입니다. 응? 그런데 1월 생일들은요, 여름수에 5월, 6월, 7월, 8월에 관재구설이 있습니다. 봄수가 좋다고 해서 이렇게 너무 경고방동하지 마세요. 1월 생일들은요. 응? 4월 생일들은요, 가출수가 있어요. 또 병원에 입원수도 있어요. 어? 이런 수를 피하려면 있잖아요. 외국 여행 가세요. 50세 을묘생 여자분들이에요. 운이 좋지 않습니다. 우환이 끌고요. 자손 때문에 또 애타고 신탈 일 있고요. 그냥 깨지고 모든 그 약속이 깨지고 또 인간의 배신도 당하는 수입니다. 그냥 지지고 볶고 하겠어요. 1월 생일들은 건강 조심하세요. 5월, 1월, 6월, 7월, 8월에 병원에 입원하는 수가 있습니다. 관재구설이 있고요. 그러니까 운전 첫째 조심하세요. 4월 생일들은 더 위험해요. 모든 것이 중단이 되는 수입니다. 1월생, 4월 생일들은요, 병원에 장기간 입원하는 수가 있습니다. 건강관리 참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7월 생일들은요, 좀 신기가 많지요. 촉이 빨라요. 뭐 신기가 있다 해서 그거 나쁜 뜻으로만 보지 마세요. 직업에 따라서 촉이 좋아야 되는 직업도 있지 않습니까? 7월 생일들은요, 여름에 문서운이 있습니다. 문서운이 있고 승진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금전 절대 나가면 안 됩니다. 금전 나가면 안 돌아옵니다. 50세 을묘생 7월 생일들이 독한 것 같으면서도 한편으로 굉장히 있잖아요. 아주 귀가 얕아요. 그러니까 남이 쏘삭거리는 그 악마의 속삭임에 빠져들지 마세요. 나간 금전 절대 안 들어옵니다.
62세 계묘생 분들이에요. 남자분들 호흡기 관련돼서 조심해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62세 계묘생 남자분들 관재구설도 있고요. 병원에 입원하는 것도 수술하는 수도 있습니다. 봄수가 차라리 명절 셋이고요. 구정 셋이고 바로 여행 다녀오셔요. 그걸로 때우게. 병원에 입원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때우는 수도 있어요. 2월 생일들은요. 여름수에 중단수가 있습니다. 모든 일 하는 일을 중단하는 수가 있어요. 5월, 6월, 7월, 8월에. 또 5월 생일들은요. 여름수에 관재구설도 끌어요. 그러니 여름까지 좀 조심하셔야 되겠다. 5월생까지 관재구설 조심하세요. 그런데 7월 생일들 올해 문서 잡겠습니다. 대박 나겠어요. 금전 재수 대박입니다. 7월 생일들 5월, 6월, 7월, 8월에 꼭 문서 계약하세요. 그 안에 하지 마세요. 그 안에 하시면은 속상할 일 생기고요. 재수가 없습니다. 계묘생 7월 생일들 좀 남자분들이 좀 이렇게 신경이 굉장히 예민합니다. 촉도 빠르고요. 제자분들의 그 사주를 가진 분들이 참 많아요. 62세 계묘생 여자분들이에요. 봄수에 아프신 분들은요. 더 아프겠어요. 스트레스 좀 받지 마시고요. 마음을 좀 널리 널리 가지세요. 더 미운 놈도 한 번 더 굽어보세요. 이 계묘생 여자분들이 속이 넓다면 굉장히 넓어요. 좁다면 또 그냥 소갈딱지가 밴댕이 소갈딱지라 넓으신 아량으로 베푸세요. 봄수에 병원에 입원하는 수가 있습니다. 건강관리 잘 유의하세요. 10월 생일들은요. 5월, 6월, 7월, 8월까지 쭉 안 좋아요. 긴 여행의 수가 있습니다. 안 좋으셔가지고 병원에 입원하신 분들은요. 길게는 사망하는 수도 있습니다. 차라리 해외여행을 갔다 왔으면 좋겠습니다. 갔다 왔으면 이 수를 때울 수가 있습니다. 건강관리 철저히 하세요. 11월생들 그동안에 참 마음고생도 많았을 거고 금전에 참 답답한 것도 많았을 겁니다. 11월생들은요. 올 5월, 6월, 7월, 8월에 문서운이 대박납니다. 여기저기서 귀인도 들어올 거고요. 그냥 나간 금전도 좀 회수가 되고요. 11월생들요. 문서 대박납니다. 잡으세요. 근데 5월 생일들은요. 계묘생 5월 생일들은 이렇게 고력이 참 많습니다. 5월, 6월, 7월, 8월에 또 고비가 있어요. 관재구설이 있습니다. 교통사고 있습니다. 안 좋은 것만 전해주는 것 같아서 미안하지만 그래도 이 보살이 입에서 나오는 대로 전해드리는 겁니다. 운전하시는 분들 좀 운전 안전 운전하세요.